제가 나와 있는 곳은 코레일 철도 박물관입니다. 제 양옆에 있는 이 전시물은 대통령 전용 디젤 동차, 일명 메기특동이라고 부르는 녀석인데, 이번에 이 녀석이 박물관 기념품으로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념품을 입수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께 대통령 특별동차 조립 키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티비에스 김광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의미 있는 제품 하나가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 앞에 놓여있는 바로 요거, 네, 대통령 전용 디젤 전기동차의 입체 퍼즐 되겠습니다. 어? 이거 어디서 구매했나요? 자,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월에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거든요. 어, 철도박물관의 대표 전시물로 등극한 대통령 전용 디젤 전기 동차의 모습을 입체 퍼즐로 만든 거고요. 어, 코레일 철도박물관이 기획하고 스콜라스가 제작을 했습니다. 사십삼 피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조립해보니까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가격은 만 원이고요. 철도박물관 매점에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조립하면서 느낀 점은요, 생각보다는 조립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왜 그러냐면 구조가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굴곡이라든지 뭐 이런 노즈라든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에, 조립하기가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립을 해도 이렇게 좀 깔끔하지 못하게 조립되는 부분이 있기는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에, 앞부분을 조립을 하고 뒷부분에 조립에 돌입하게 되면은 이제 앞부분에서 조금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이제 뒷부분은 조금 더 수월하게 조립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이 부품들의 그런 생김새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본 다음에 조립을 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조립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이 박물관에 가시면 매표소를 지나서 가장 먼저 보이는 녀석이 이제 이 녀석일 겁니다. 이 녀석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전두부에 있는 여기 대통령 휘장이 그 차이인데요. 근데 아쉽게도 이 입체 퍼즐 같은 경우에는 이 휘장 부분이 정확하게 조립하는 파츠가 딱 튀어나와 있어서 휘장이 이렇게 조금 잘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이 휘장 부분에서 나가는 부품 있죠. 거기에서 인쇄면을 여기에다가 살짝 붙여주면 좀 보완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본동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대통령 휘장을 통해서 이게 본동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사실은 경호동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열차에 대통령이 탔는지 모르게 하기 위해서 똑같은 열차를 동시에 운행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차랑 그 다음에 똑같은 열차가 하나 더 있고 그렇게 두 편성이 운행을 하게 되는데, 그 열차 경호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뒷부분에 나와 있듯이 네, 대통령 휘장이 보이지 않죠. 네, 요런 차이를 통해서 본동과 경호동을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휘장을 제외하고는 이 특동 같은 경우에는 외관상으로는 절대 구분할 수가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박물관에 가시면 똑같은 도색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제 생각에는 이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매점 옆에 보면은 휴게실이 있잖아요. 근데 그 휴게실이 대통령 특동이 딱 보여요. 이 특동이 보이는 테이블에서 이 특동 입체 퍼즐을 조립해 보면서 입체 퍼즐과 실제 차량의 차이도 느껴보시고 또 비교해 보시면서 어떤 부분들이 포인트인지도 짚어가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철도박물관에서만 단독으로 팔고 있는 제품이고요. 철도박물관에 입장을 하셔야만 <laughs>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상 입장료까지 포함하면 성인 기준 만 이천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 네, 싶어요. 그래서 저도 들어갈 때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서 이 녀석을 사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철도박물관에 가서 배은선 관장님을 뵀습니다. 그래서 관장님께 이걸 샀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혹시 쿠키는 사셨냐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쿠키요? 뭐죠? 그랬더니 철도박물관에서 특별히 만든 또 쿠키가 있다고 해서 그걸 또 가져와 왔습니다. 이번에 철도박물관에서 이렇게 리미티드 쿠키를 또 만들었어요. 이 쿠키를 보면은 일단 우리밀로 만들어진 쿠키고요. 여기에 보면은 네, 요 호랑이 도색의 기관차, 아, 철도박물관에도 전시가 되어 있는 디젤 전기 기관차의 모습을 여기에다가 식용색소로 인쇄를 해놨어요. 네, 요거 되게 특이하게 되어 있죠. 이 한 개씩도 팔고요. 또 세 개씩도 파는 세트 구성이 있습니다. 한 개는 천오백 원, 세 개를 사시면 사천 원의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되게 <laughs> 음, 홈쇼핑이 돼가고 있는. 한번 맛을 보죠. <laughs> 네. 쿠키는요, 그냥 일반적인 우리 딱 그 냄새고요. 기관차의 형상이 딱 보기에도 아, 이거 호랑이 도색이다 <laughs> 이게 느껴지시죠? 네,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말 그대로 쿠키, 그러니까 약간 촉촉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아요. 그러니까 단 거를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어린 자녀들한테 단 거 먹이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니즈가 충족될 만한 그런 쿠키 같습니다. 이렇게 일러스트까지 그려진 철도박물관 방문을 기념할 수 있는 쿠키까지 팔고 있다는 거를 같이 소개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코레일 철도박물관에서 새롭게 판매를 시작한 대통령 특동의 입체 퍼즐과 철도박물관 쿠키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철도박물관에 가시면 그냥 나오시지 마시고 구경한 다음에 어떤 걸 기념할 수 있는지 매점에 들어가시면 여러 가지 철도 굿즈도 팔고요. 그다음에 이런 것도 팔고 있으니까 매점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철도박물관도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바이!